네, 지지옥션배 오늘 대국은 열여덟 번째 대결이고요. 이제 김은지 선수가 유창혁 구단을 꺾고 일 승을 성공했고 오늘은 이 연승에 도전을 합니다. 어제는 유창혁 구단이라는 레전드와 뒀다면 이제 오늘은 이창호 구단이라는 레전드와 또 한번 붙게 되었는데요. 자, 과연 어떤 내용을 보여줄지 보겠습니다. 김은지 선수가 흑번을 잡았고요. 네, 흑은 양화점, 백은 화점과 소목을 두면서 출발을 했습니다. 자, 요새 이제 붙이는 수를 많이 둬요. 여기서 이제 젖히는 수도 많이 두는데 흑은 그러면 들고 최근에는 입구자로 두는 게 유행입니다. 그리고 막았을 때 뭐 그냥 모양을 펼치거나 밀어가거나 하면 이제 굉장히 또 변화가 일어나는 그런 최근에 유행하는 그런 변화인데요. 어, 여기 느는 수를 선택했습니다. 느는 것도 이제 인공지능 정석인데요. 여기서는 흑이 잇는 수를 가장 많이 둡니다. 왜냐면 막는 것은 나와서 끊었을 때 이 싸움 자체가 네, 백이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 이 변화는 좀 흑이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어, 이어서 많이 진행을 시키고요. 네, 젖히고 젖히는 것까지가 최근에 이제 유행이고, 여기서 이제 끊는 수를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끊는 수는 젖히는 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흑이 이으면 이 끊는 수가 아무리 둬도 잡히기 때문에 네, 흑이 수가 안 나죠. 그러면 이쪽으로 둬야 되는데 이쪽에서는 끊고 이 반대쪽으로 막으면 두 점을 살리는 거는 무리이기 때문에 이쪽을 버려야 되는데 귀가 깔끔하게 살면서 백이 네, 아주 수월하게 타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잇는 게 정수이고요. 백도 이제 자세를 잡아서 나쁘지가 않습니다. 자, 실전에 이제 어깨를 짚는 수가 블루 스팟이었고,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두는 방법과 또 들여다보고 이었을 때 다가가는 변화 두 가지 정도가 있었는데요. 좀 더 적극적으로 뒀습니다. 이제 백이 만약에 위쪽으로 둔다면 흑도 막아가면서 계속 압박하면서 진행을 하겠다는 뜻이고요. 실전에는 이제 실리를 선택했기 때문에 흑도 자연스럽게 젖히면서 상변 쪽의 모양을 네, 키워가고 있습니다. 자, 승자를 젖혔고 이제 삼삼을 두면서 또 변화가 시작됐는데요. 자, 밀고 그냥 사실 는다면 가장 무난했는데 여기서 이창호 구단이 나렐자로 두면서 응수타진을 합니다. 최근에는 그냥 이렇게 많이 두는데 김은지 선수는 그냥 이렇게 두는 것보다 이 붙이는 정석을 굉장히 좋아하고, 어, 이 인공지능 정석 중에 이 맞고 난 뒤에 이렇게 치받고 젖히고 끊는 이 변화를 김은지 선수가 제일 좋아하고 제일 많이 연구되어 있는 그런 변화 중에 하나라서 이렇게 상위권 선수들을 이 변화로 많이 또 이긴 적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변화가 나왔고요. 자, 젖히고, 네, 이렇게 젖혔습니다. 여기 가장 더 간단하게 두면 여기를 잇고, 네, 흑은 실리를 차지하고, 네, 백은 그냥 두터움을 차지해서 이렇게 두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인데요. 네, 좀 복잡하게 진행을 돼서 젖히고, 네, 단수치고, 이제 여기까지도 인공지능 정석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것은 이제 서로의 빅이 나는 형태인데요. 네, 다 여기까지 외길입니다. 자, 그리고 먹여친 자체로, 네, 딱 빅이 났어요. 네, 빅이 났고, 이제 밀고 잡는 것까지 딱 정수, 딱 오 대 오의 변화가 나오면서, 네, 서로 만만치 않은 국면으로 흘러갑니다. 여기서 이제 백은 하변을 둘 수도 있고 부분적으로 이제 두텁게 젖혀서 정수타진을 해보면서 상황에 따라 상변이나 하변을 침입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먼저 이쪽을 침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흑이 반대쪽으로 막으면서 이 두터움을 좀 공격으로 활용하려는 그런 뜻으로 내포되어 있고요. 자, 여기 두고 나서 이창호 단이 이제 보통의 여기 한 칸 뛴 수를 가장 많이 두거든요. 근데 이 수가 생각보다 그렇게 좋진 않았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이제 이 반대쪽의 흑이 너무 두텁기 때문인데요. 여기서는 좀 더 경쾌하게 행마하는 게 좋았다고 합니다. 만약에 흑이 받아주면 똑같이 대응했을 때 이 교환 자체가 중앙에 이제 압박을 당하지 않기 때문에 훨씬 두터운 타개가 되었고, 또 이렇게 두면 의외로 그냥 이쪽을 버리면 잡더라도 자연스럽게 우변의 집 모양이 형성되기 때문에 좀 삭감을 잘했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행마하는 게 더 가벼웠던 것 같아요. 네, 실전에는 이렇게 두었기 때문에 일단 씌우고 나니까 좀 답답한 형태가 어, 이어졌고요. 여기서는 실전에 날일자 두었는데 뛰는 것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냥 이렇게 두더라도 사실 공격이 이제 크게 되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미는 맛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뛰는 것도 둘만 했다고, 했다고 보고 있고요. 이제 날일자 두었는데 여전히 완성이 아니기 때문에 좀 여, 아직까지는 엷은 형태이고요. 자, 여기 뒀을 때 자, 이쪽을 날일자 뒀는데 이게 의외로 좀 엷은 수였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실전에는 붙여서 좀 타이트하게 대응을 했는데 그냥 유연하게 이렇게 두고 이런 식으로 두더라도 여전히 완성이 아니고 백이 바깥쪽으로 달아났을 때 두터움을 활용하면서 두면 흑이 주도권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행마가 그렇게 좋지 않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만 두어도 흑이 이제 좋은 흐름을 가져갈 수 있었고요. 자, 여기서 또 좀 더 타이트하게 둡니다. 이 수의 의미는 만약에 반발을 하면 젖혀서 네, 여기를 관통하면서 이득을 보면서 이제 공격을 하겠다는 뜻이기 때문에 백도 느는 게 정수입니다. 여기서는 흑이 보통은 이렇게 밀고 치중하고 뭐 그냥 손을 빼는 게 보통의 진행인데요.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여기를 먼저 응수타진 한 수가 재밌습니다. 만약에 여기를 받아주면 나가고 나갔을 때 있게 되면 차단하는 것은 젖히고 먼저 수를 메꾸기 때문에 백이 잡히거든요. 그렇다고 이쪽으로 두는 것은 넘어가면서 이 백의 안형이 다 빼앗기니까 그냥 백만 피곤한 공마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수를 노리고 둔 겁니다. 그래서 백은 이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백은 지금 흑의 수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무조건 여기를 둬서 이쪽에 이제 나중에 이쪽을 돌을 메꾸면 흑도 메꿔서 공배를 채워줘야 빅이 나기 때문에 이쪽을 들여다봐서 어쨌든 간에 물어봤었어야 돼요. 무조건. 만약에 받아주면 이제는 이렇게 반발을 하더라도 이 교환 때문에 백이 막으면 찝어도 이제 단수가 되면서 먼저 잡거든요. 그래서 이 수를 물어보는 게 중요했습니다. 물론 이렇게 싸우는 게 어렵긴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좀 유연하게 대처를 했었어요. 했어요. 근데 이쪽을 그냥 막으니까 여기를 막고 넘어가고 나니까 원래도 흑, 흑이 안형을 빼앗고 싶었는데 이쪽도 이득을 보면서 안형을 빼앗으니까 백만 또 공마가 되면서 이 흑의 두터움이 너무 활용이 잘 됐고 또 공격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상변 쪽에 집이 늘어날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바둑이 여기서 흑에게 많이 기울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달아날 수밖에 없는데 흑은 이제 공격이 너무 즐거워요. 자연스럽게 두텁게 두면서 계속 공격을 엿보고 있고요. 그냥 두면 나쁘기 때문에 반발을 했지만 네, 흑은 계속 유연하게 두면서 자, 여기 젖히고 이렇게 딱 씌우고 나니까 너무 기분이 나쁩니다. 그리고 모양이 상변이 점점 커지죠. 그래서 뭐 그냥 두면 사실 타개는 어렵지 않겠지만 이 상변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이제 이창호 구단이 여기서 승부수를 던지게 됩니다. 먼저 이렇게 젖혔고요. 지금 흑이 바둑이 좋기 때문에 사실 여기서는 그냥 늘고 다음에 끊는 수를 보면서 두면 그래도 좋았거든요. 근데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어 굉장히 무시무시한 결단을 하게 됩니다. 여기를 끊고 네, 단수치고 이쪽을 먼저 찾아냈고요. 만약에 백이 살자고 한다면 축으로 잡히면 너무 손해가 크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는 무조건 반발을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여기를 손해를 봤지만 중앙 쪽에서 김은지 선수는 공격에 자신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일단 교환을 하고 다 잡으러 갔고요. 이것을 이어준다면 이렇게 봉쇄해서 대마를 다 몰아가겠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게 좀 위험한 게 이렇게 나가더라도 모양 자체가 이제 이쪽으로 되돌아치는 게 있기 때문에 흑이 사실 중앙 쪽이 너무 두텁거든요. 그래서 안에서 살기가 좀 어려워졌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최선의 수는 일단 여기를 먼저 느는 게 정수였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이어주면 받았을 때 여기 아래쪽에 한 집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다른 데서 좀 쉬어가더라도 집을 만들려는 노력을 하면 이제 생각보다는 좀 어려운 국면이었는데요. 여기를 그냥 있는 것은 나중에 늘었을 때 이쪽으로 이어서 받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받게 되면 여기 공배가 안 채워져 있기 때문에 귀를 두더라도 이제는 공배를 메꾸는 게 아니라 귀를 버리면 이 대마가 더 크기 때문에 네, 백이 도저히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늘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창호 구단은 어차피 위험하다고 봤는지 이제 다르게 응수했는데 이런 교환들이 오히려 어, 다 악수라고 보면서 네, 실전에도 찔렀지만 이었을 때 네, 이렇게 메꾸면 안에서 역시 양쪽으로 두 집이 나기가 힘든 그런 형태가 되어서 결국은 버리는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젖히고 원래 흑의 의도는 늘었을 때 이렇게 잡히게 되는 형태인데 이렇게 되면 이제 집으로 꽤 나쁜 형세가 네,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한 번 버텼는데요. 이 버틴 수가 이제 무리수였어요. 이렇게 반대로 치고 나니까 이쪽에는 한 집이 났지만 이쪽에 연결이 안 되면서 네, 백이 연결할 때 하변에 집을 없애면 네, 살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무시무시하게 또 잡으러 갔고요. 네, 이렇게 이제 계속 대응을 하면서 살려고 했지만 네, 계속 잡으러 가니까 여기를 원래 뭐 붙이고 단수치고 여기를 두더라도 네, 그냥 뭐 여기도도 되고 이런 데도도 자, 자체로 살기가 좀 어렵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금 사활이 위험해졌고 이런 데 두더라도 네, 뛰고 이렇게 그냥 바깥쪽으로 막으면 치중하는 게 있긴 하지만 네, 이런 식으로 막으면 흑이 귀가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 한 집밖에 없어요. 여기 안에서는 한 집이 절대 안 납니다. 그래서 살지 못하는 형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쪽으로 나갔지만 이렇게 씌우고 네, 맞고 나니까 젖히더라도 늘면 네, 이 안에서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 이창호 구단이 돌을 걷었습니다. 그래서 이창호 구단이 국후에 결국은 아이고 어, 좀 되돌아가 보면 여기를 뭔가 서로 빨리 젖혔어야 된다는 이야기를 했었던 것 같고요. 오늘 바둑은 결국 이제 김은지 선수의 공격력이 좀 돋보였고 반대로 이창호 구단은 하변 쪽의 타개가 너무 흑이 원하는 대로 되다 보니까 어, 이 주도권 자체를 좀 놓쳤던 그런 바둑이 되면서 오늘 김은지 선수가 이창호 구단 상대로 완승을 거뒀습니다. 그래서 김은지 선수가 이제 숙녀팀의 음, 지금 뭐라고 해야 될까요? 소방수 역할을 하면서 이제 나왔기 때문에 어, 또 삼 연승에 도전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신사팀 세 명, 숙녀팀 세 명으로 이제 박빙의 또 대결이 남아 있습니다. 다음 선수 신사팀은 음, 목진석 선수나 아니면 최명훈 선수를 예상할 수가 있는데요. 과연 누가 나올지, 또 김은지 선수의 기세를 누가 제압할 수 있을지 네, 궁금한 지지 옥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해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